안녕하세요, 선녀와나무꽃입니다. 오늘 예쁜 아이들 데려왔습니다. 정말 요즘 신상 신상 <laughs> 자, 신상 들어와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예쁜 애들 많이 들어와 있죠? 제가 예쁜 애들 소개해 드릴게요. 자, 릴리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릴리안. 아우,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특이하고, 야, 니치 이런 그런 아이들 예쁘다고 했는데, 요게 지금 새로 들어온 신상인데 요것이 또 훨씬 예쁘네요. 요게 지금 물이 지금 빠져가지고, 빠졌는데도 지금 요 정도야. 빠졌는데도. 아우, 너무 예쁘죠? 자, 요거. 자, 요거 보세요. 요거. 자, 오늘 몇 프로 하는지 보세요. <laughs> 자, 오늘 많이 디시해 드릴 거예요. 자, 요거 릴리안. 요게 지금 큰 사이즈도 있고 작은 사이즈인데, 여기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 십만 원짜리예요. 작은 사이즈인데도 십만 원. 자, 너무 비싸니까 제가 요거는 팔만 원에 드릴 거예요. 자, 십만 원짜리 팔만 원. 아셨죠? 자, 십만 원짜리 팔만 원 드릴 거예요. 릴리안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세상에 요게 물이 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물이 빠졌는데도 이 정도로 예뻐. 자, 싸게 드릴 때 하나 장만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 십만 원짜리 팔만 원. 자, 요렇게 소개해 드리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사이즈를 한번 요렇게 예쁜 대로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것도 있을 것 같아. 자, 십팔에서 이십 정도 요렇게 되는 아이 십만 원짜리 팔만 원 요렇게 드립니다. 자, 요거는 릴리안 큰 사이즈입니다. 릴리안 큰 사이즈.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자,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정말 예쁘죠? 올금도 이렇게 쫙 있고 복년 있고, 어, 너무 예뻐, 너무. 자, 근데 이게 한 가격 하더라고요. <laughs> 자, 이게 한 가격을 합니다. 아우고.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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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요렇게 십육만 원짜리입니다. 릴리안 십육만 원짜리. 자, 하지만 십육만 원 다 안 받을 거예요. 자, 너무 비싸잖아. 그래서 십오만 원 받을까 했는데요. 우리 아들이 그냥 오늘 왕창 세일이 드리다 해서 십이만 원만 받을 겁니다. 자, 십육만 원짜리 십이만 원. 자, 많이 디씨 되는 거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기회는 요때예요. <laughs> 자, 요때. 자, 요렇게 다 예뻐. 다, 다 예뻐. 자, 요렇게 사이즈는 여기 지금은 팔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십육만 원짜리랑은 요렇게 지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것도 자, 요렇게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사이즈 이렇게 딱 구별이 되죠. 자, 이렇게 십만 원짜리 팔만 원, 십육만 원짜리 십이만 원, 요렇게 두 가지 소개 드립니다. 자, 핀란드라는 아이입니다. 핀란드. 자, 핀란드. 와우, 요렇게. 아, 그리고 오늘 소개드리는 건 지금 뿌리가 완벽하게 있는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뿌리 없을까봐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름에 망가지지 않을 거니까 뿌리 없는 애들은 조금 위험해서 지금 뿌리 있는 아이들만 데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가 완벽하게 다 내린 애들이고요. 자, 핀란드라는 애 요것도 좀 요렇게 아주 목대도 좋고 좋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자, 적심군생 아니고 자연이에요. 자, 핀란드. 자, 요것도 오늘 사이즈도 좋은데 이만 사천 원 드려볼 거예요. 요거. 자, 이만 사천 원. 핀란드 이만 사천 원. 자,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얼마나 나가나. 자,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얼굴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만 사천 원짜리가 여기 이렇게 보세요. 여기 이렇게 다 복륜으로, 복륜으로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있고, 어우, 삼방금으로 아주 그냥 잘 들어있습니다. 삼방금입니다. 요거는. 자, 요렇게 해서 핀란드는 이만 사천 원 드릴게요. 자, 요거는 제가 먼저 심어서 이렇게 예쁘게 조금 굳혀진 아이예요. 요게 핀란드고요. 요렇게 보세요. 요게 삼방금이 아주 예쁘죠. 자, 이게 이제 가을쯤 되면 겨울쯤 되면 더 예뻐진답니다. 아셨죠? 자, 요렇게 한번 사서 키워보세요. 싸게 드리잖아요. 이만 사천 원이면 정말 쌉니다. 자, 여기 핑크 동백 소개해 드릴게요. 핑크 동백. 핑크 동백, 핑크 동백이라는 아이고요. 자, 얼굴들이 이렇게 아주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연군생이고 뿌리 완벽하고 색감 정말 예쁜 아이인데 지금 좀 빠졌죠. 자, 요즘은 그런 색깔 좀, 좀 감안해서 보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아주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요것도요. 자, 이렇게 핑크 동백.
자, 육만 원짜리예요. 육만 원짜리 오만 원에, 자, 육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오늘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 싸게 싸게 이렇게 드리는 날이에요. 자, 핑크 동백. 자, 육만 원짜리 오만 원. 자, 요럴 때 한번 사서 키워보는 거예요. 얘 정말 예쁘죠. 자, 요거 보세요. 요거. 자, 요렇게 굳혀지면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핑크 동백이 요렇게 굳혀지면 요렇게 예쁜 아이예요. 정말 예쁘죠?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싸게 드릴 때 하나 사서 요렇게 예쁘게 한번 굳혀보세요. 자, 요거 샘플입니다. 이거 달라고 그러면 안 돼요. 저번에 내가 그냥 볼 샘플이라고 말 안 했더니 어떤 분이 굳이 막 이거를 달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엄청 골치 아팠답니다. 샘플입니다. 이거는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자, 선목금 소개드립니다. 선목금. 자, 이만 원짜리입니다. 선목금. 자, 요렇게 프릴이 있고요. 요것도 뿌리 있고요. 요렇게 목대도 좋고요. 이렇게 목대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에 지금 이렇게 뺑 돌려 자구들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선목금 또 아주 붙여놓으면 예쁘죠. 프릴도 있어가면서 이렇게 색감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선목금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요것이 선목금입니다. 요것이 선목금. 자, 얼굴 보세요. 요렇게 예뻐집니다. 프릴이 있으면서 밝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얼굴 큼지막하게 이렇게 예뻐집니다. 자, 요것도 샘플입니다. 자, 저녁노을 소개합니다. 저녁노을. 자, 저녁노을 이렇게 반질반질 해가지고 빨간색으로, 아우 예쁘죠? 자, 요것도 뿌리 완벽하고요. 자연 군생이고요. 자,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뺑뺑 돌아가면서. 자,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아, 진짜 예쁘죠? 자, 진짜 예쁘죠? 와우, 화분에 앉혀놓으면 정말 예쁘겠어요. 자, 약간 밝은 색에다가 심어놓으면 아주 예쁩니다. 자, 요 저녁 노을도, 자, 여기 보세요. 자, 사만 원짜리 얼마? 삼만 오천 원. 자, 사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 자, 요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너무 예쁩니다. 저녁 노을. 왜 저녁 노을일까? 아, 너무 예쁘죠? 반질반질 해갖고 빨간색으로 아주 물도 안 빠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정말 예쁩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오, 얘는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폴덴시스입니다. 폴덴시스. 자, 요 어디서 이거 약간 비슷한지 똑같은 애인지는 모르는데 화월냐? 이렇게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 이름 폴덴시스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 매력있죠. 자, 삼방금에다가 이렇게 지금 색깔들이 아, 연두 자주 막 이렇게 섞여 있어서 정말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삼반으로 어, 너무 예쁘죠? 자, 요런 거를 폴덴시스. 자, 요것도 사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 자, 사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오늘 드려보겠습니다. 자, 예쁘죠? 동글동글 해갖고 좀 매력이 있잖아요. 자주색이랑 요렇게 연두색이랑 반반 이런 금이라 정말 예쁩니다. 자, 폴덴시스 아셨죠? 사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 자, 요렇게 소개드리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사이즈는 대충 이십 센티미터. 자, 이십 센티미터. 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요거 보세요. 자, 빅뱅이라는 아이입니다. 빅뱅. 자, 빅뱅이라는 애. 어, 얘도 보세요. 얘도. 자, 옛날에는 제가 카멜레온 이렇게도 팔았던 애 같은데요. 비슷 똑같은 아이인지는 모르겠어요. 자, 여기 빅뱅이, 빅뱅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육만 원짜리, 요것도 오만 원. 자, 육만 원짜리 오만 원. 자, 기억하세요. 육만 원짜리 오만 원. 자, 만 원씩 디씨 됩니다. <laughs> 자, 만 원 디씨. 자, 요것도, 자, 갈, 요게 뭐야? 진자주에다 연두색 반반, 여기 이렇게 삼반 요렇게 들어있는 애들입니다. 어, 멋있죠? 자, 목대도 좋고 뿌리도 좋고 정말 예쁘게 잘 자랄 거예요. 요런 아이들 지금 오만 원짜리는 아주 괜찮은 아이고요. 자, 키가 먼저 보여드릴까요? 자, 요렇게 삼십육 센티미터, 삼십육 센티미터. 자, 여기는 뭐 그냥 다 똑같지 않으니까 대충만 재볼까요? 이십오 센티미터. 자, 요렇게 해서 얼굴 수가 이렇게 뺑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보세요. 자, 이런 것도 참 매력 있죠. 자, 요렇게 여기에는 지금 금줄만 조금씩 있고, 자, 여기는 이렇게 갈색, 여기는 연두 뭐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애들 참 뭐 매력 있는 거예요. 요런 애들 너무 멋있잖아요. 여기, 여기 보세요. 너무 멋있죠? 자, 여기 이렇게, 자, 요런 애들 다 멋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개가 들어왔는데요. 예쁜 애만 제가 가져왔어요. 자, 빨리 주문하세요.
자, 어마어마하게 사이즈 좋은 사왕. 자, 사왕. 아, 지난번에도 제가 요거 소개 드렸죠. 자, 엄청 많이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사왕. 왜냐면 싸게 드리니까. 싸잖아. 이만 원. <laughs> 자, 자, 요것도 보세요. 이렇게 사왕 이만 오천 원짜리를 제가 지난번에도 이만 원 드렸었거든요. 자, 이만 오천 원이라고 말씀을 안 드렸지만 제가 그냥 이만 원 드렸거든요. 자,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 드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똑같이 이만 원짜리 소개 드릴게요. 자, 요것도 보세요. 뿌리 완벽하고요. 여기 왕 얼굴에 여기. 어우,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저번에 내가 사이즈를 안 재고 그냥 소, 소개 드렸거든요. 사이즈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어, 이십팔 센티미터. 자, 이십팔 센티미터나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싸게 드리니까 작은 애인 줄 아셨죠? 절대로 아닙니다. 이렇게 아주 큼지막하고 이 좋은 아이입니다. 자, 요것도 물 들어보세요. 이렇게 요것도 완전히 삼방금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잖아요. 삼방금으로 금이 있는 아이고요. 얘가 이렇게 끝에마다 이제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를 이만 원에 요렇게 드리는데 안 사? <laughs> 자, 꼭 사셔요. 아셨죠? 이만 원 안 남고 그냥 드립니다. <laughs> 자, 마이바우도 오늘 또 많이 입고 됐습니다. 마이바우. 자, 마이바우. 자, 요렇게 아주 뿌리도 좋고 얼굴도 크고. 자, 여기 제가 방, 이거를 소개하면서도 떡잎, 내 손은 떡잎을 계속 떼고 있어. <laughs> 요즘 너무 떡잎이 많아서 떡잎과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이바우. 요렇게 예쁘고 얼굴도 통실통실 아주 예쁩니다. 자, 이것도 자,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 자, 이만 원짜리 이런 게 어딨어. 이만 원짜리가 너무 좋죠? 자, 요것도 안 남고 파는 마이바우 이만 원. 자, 사이즈. 사이즈. 지난번에 사이즈도 안 돼서 그냥 드렸습니다. 자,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자, 사이즈 좋죠? 자, 이십 센티미터가 넘으면 사이즈가 꽤 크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요것도 이만 원 드릴게요. 자, 서리금 소개할게요. 서리금. 자, 서리금도 자, 지난번에 이만 원 드렸죠. 요것도 이만 오천 원짜리 그냥 이만 원. 자, 똑같이 이만 원. 이렇게 서리금도 드리는데 요것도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삼십 센티미터나 됩니다. 자, 삼십 센티미터. 자, 요것도 이렇게 프릴이 있고 빨간색입니다. 자, 요렇게 요것도 아주 예쁜 아이니까 요것도 한번 해보세요. 요것도 이만 원 드릴게요. 자, 흑사금. 오, 흑사금이 목둥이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목둥이로 흑사금. 와우 와우, 이렇게 묵었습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근데 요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목대 보여주느라고 제가 자꾸 들어서 우리 아들이 카메라를 <laughs> 들었다 놨다 막 이렇게 제가 막 들어가지고, 예, 목대 보세요. 예쁘죠? 자, 얼, 얼굴도 이렇게 묵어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올금들도 박혀 있어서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이게? 아우. 자, 요것도, 자, 요것도 하면 기대하셔요. <laughs> 자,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 자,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 근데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사이즈가 얼마인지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은데, 아, 얘는 조금 옆으로 퍼져가지고 얘는 안 잴게요. <laughs> 자, 이렇게 잴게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자, 삼십 센티미터. 오, 삼십 센티미터나 되는 이렇게 묵둥이 이만 오천 원. 화분에다가 요거 심어놔 보세요. 기가 막히게 예쁠 겁니다. 아주 그냥 땡글땡글 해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자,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자, 크리스 뷰티. 크리스 뷰티 맞아요? <laughs> 갑자기 아닌 것 같다. <laughs> 자, 크리스 뷰티. 아, 오늘도 새벽에 잠 일찍 일어나가지고 물건 하러 가니까 막 오면서 계속 자고 <laughs> 졸면서 왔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크리스 뷰티 군생입니다. 자, 삼 도 이상 군생. 자, 요거 팔천 원 드리, 드릴게요. 어, 묵어가지고 얘가 프릴도 예쁘지만 아주 색감도 핑크핑크하게 너무 예쁩니다. 깔끔하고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아셨죠? 자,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자, 슈퍼 글러브성. 이제 지금은 요거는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아프리카 식물. 음, 슈퍼 글러브성. 자, 요렇게, 요렇게 들어있는데요. 요게 그래도 한 몸짜리예요. 한 몸짜리라 요거 손님들 한번 사가시면 계속 와서 또 사시고 또 사시고 하시더라고. 누구 사다 준다고 또 와서 사시고. 어머, 그래갖고 또 품절되고 또 품절되고. 아유, 그래서 오늘도 또 요걸 찾으러 또 다녀왔습니다.
자, 슈퍼글러브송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거 물 주면 아우 물 빵빵 주세요. 그러면 금방 가득가득 차고요. 잎이 반짝반짝. 아, 이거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데 이제 또 아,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자, 요 잎이 설탕 뿌려 놓은 것처럼 반짝반짝 한다는 걸 잘 모르시죠? 자, 요거 반짝반짝 거리면서 아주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잘 자라고 아주 더위에도 강하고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이건 필요 없어. <laughs> 자, 팔천 원 드립니다. 자, 타이거 피그마의 금 소개합니다. 타이거 피그마의 금. 자, 이거 아이고 이거 사실은 막 일산에서 두 번 세 번 오신 분도 계셔요. 이쁘죠? 자, 예쁩니다. 금도 아주 잘 들어있는 최상급, 최상급. 자, 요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올금 같지만 올금 절대 아닙니다. 이거 보세요. 예쁘죠? 자, 요런 타이거 피그마의 금은 칠만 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우리 실험하는 거 요것도 보여드립니다. 어, 엊그저께 칠월 일일날 제가 흑사금 심었잖아요. 요거는 흙을 완전히 털어서 심은 거, 얘는 안 털어서 심은 거. 근데 안 털고 심은 게 아직은 싱싱합니다. <laughs> 싱싱하고요. 자, 여기 자 먼저 해놓은 거 물 주고 안 주고. 자, 근데 매일 물을 주는 애들이 왜 지금도 싱싱하고 예쁠까요? <laughs> 자, 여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제일 지금 보기에 변화가 있는 것이 여기 지금 레몬로즈 금이고요. 근데 뭐 매일 물을 줘도 이렇게 별로 웃자라거나 이런 거 없고 별 변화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자, 또 계속 지켜봐 봅시다, 우리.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더위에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